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호감 가는 쿨찐 호찐이입니다. 오늘은 메이플하는 찐따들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루는 주제가 불편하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 부탁드립니다. 일단 얘네들은 몇 시간째 사냥해도 일 렙도 안 오르는 경험치 십만 겜 하면서 애기들 하라고 만든 이등신 캐릭터로 무지성 손가락 운동으로 만콤보 채우기 놀이하다가 지나가던 사람이 스킬이라도 한번 쓰면 즉시 눈치 까고 자리요 이지랄하는데, 학창시절 일진이 자기 자리에 앉아있으면 내 자리라고 말 한번 못해본 거에 한 맺혀서 그런가 메이플 할 땐 누가 실수로 스킬이라도 한번 쓰면 매섭게 바로 자리요 이지랄함. 그래도 자리 문화는 암묵적인 약속이라 억까라고 보일 순 있어도 이등신도 아닌 일 점 칠 등신짜리 캐릭터 몸에 옷 이쁜 거 코디하려고 돈 몇십 쏟아부어서 모자이크 수준으로 보이는 픽셀 쪼가리 하나에 존나 집착함. 솔직히 지네도 모니터에 얼굴 조금만 멀리하면 보이지도 않는 코디인 거 알면서 단순히 세트 맞추려는 집착으로 코디하는 거임. 하루종일 똑같은 화면 쳐다보면서 말이 좋아 몬스터 사냥이지. 거의 어르신들 치매 예방 손가락 운동 수준인 단순 무지성 노가다 하면서 매일 똑같은 픽셀 쪼가리 보스 잡으려고 확률 극악인 장비 한번 강화하는데 온갖 스트레스 받고 게임 한번 제대로 하려고 돈 몇십 몇백 현질해가면서 메이플하는데 이렇게 고생해서 달성하려는 최종 목표가 고작 이펙트 화려해진 보스 똥피하기임. 심지어 보스 잡을 때 방해된다고 스킬 이펙트까지 없애버리고 게임하는데 이 정도면 진짜 똥피하기 리마스터급임. 그리고 얘네들은 별 사소한 것들에 집착하는데 보이지도 않는 코디는 물론이고 두 글자 닉네임 어떻게든 만들려고 말도 안 되는 단어 아무거나 갖다 붙임. 그리고 별 의미도 없는 인기도 하나 올리려고 메소 주고 인기도 올려달라고 사람들 쫓아다니는데 인기도 두 자릿수 애들이 그러는 거 보면 대체 무슨 의미가 있나 싶음. 심지어 이 모든 단점들 중에 활용점정으로 확률 조작까지 터져도 메이플 못 끊는 흑우들로 왜 메이플이 전공게임이라고 불리는지 바로 설명이 가능함.